최근 스마트폰 유기발광 다이오드 패널 수요가 확대되면서 오엘이디 필수 부품인 디스플레이 구동칩 공급난이 심화되고 있는데요. 일부 DDI 반도체 위탁 생산 업체가 공장 증설에 나섰지만 여전히 공급이 수요를 감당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 중국 업체들의 공급 물량을 삼성 등 국내 업체들이 대신 가져가게 되어 반사이익도 기대됩니다. 삼십 일 시장조사 업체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올해 스마트폰 패널 시장에서 능동유기발광 다이오드 점유율은 사십육 퍼센트로 전년에 비해 사 퍼센트포인트 증가할 전망입니다. 즉, 스마트폰 두 대 중 한 대는 아몰레드를 채택한다는 의미입니다. 트렌드포스는 아몰레드 디디아이의 공급난이 지속되고 있다며 DDI 공급 부족 현상이 디스플레이는 물론 휴대폰 시장 상황에도 영향을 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디디아이는 디스플레이를 구성하는 수많은 픽셀을 구동하는 데에 쓰이는 작은 반도체 칩인데요. 최근엔 스마트폰과 아이티 기기에 오엘이디 채용이 늘면서 DDI 공급 부족 문제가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 최대 디스플레이 업체 비오이는 디디아이를 제대로 수급하지 못하면서 아이폰 십사용 패널 생산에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중국 BOE가 아이폰 십사용 패널을 공급하지 못하고 이 물량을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가 가져갈 수 있다는 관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조사 업체 옴디아는 이천이십 년 개당 이 달러대였던 오엘이디 디디아이가 지난해 사 점 칠 달러로 급등한 뒤 올해 오 점 일 달러까지 오른다고 전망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오엘이디 채용 기기가 확대되면서 디디아이를 원활히 공급받기가 쉽지 않다며 가격까지 인상되면서 원재료 비용 부담도 가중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디디아이를 설계하는 업체들은 많지만 생산할 수 있는 파운드리 업체는 삼성전자, 대만의 티에스엠씨와 유엠씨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디디아이는 고객사 디스플레이별로 최적화된 칩으로 생산돼야 하는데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등에 비해 마진이 적습니다. 따라서 DDI 수요가 늘어난다고 해도 공장을 갑자기 증설하기 어렵고 찍어낼 수 있는 양의 한계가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세계 삼 위 파운드리 대만 유엠씨는 DDI 주문량을 소화하기 힘들자 증설을 결정했습니다. 유엠씨는 내년 십이 인치 웨이퍼 기반 DDI 전용 공장을 대만 타이난에서 가동할 예정인데 이를 위해 약 사조 육천억 원을 투입했습니다. 디디아이는 보통 팔 인치 웨이퍼 반도체로 만들어지지만 팔 인치용 반도체 장비 수급이 어렵자 유엠씨는 십이 인치 웨이퍼 기반으로 디디아이를 생산키로 했습니다. 다만 유엠씨의 증설만으로 DDI 수요를 감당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장기적인 생산까지 예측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면서도 단기간에 해결될 문제는 아니라 공급선 확보에 최선을 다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